없이.
그래서 악플들 뭐 저 때려 죽이겠다 그래도 저가 너무 하나도 신경이 안 쓰이는 거 있죠. 제가 죽어도. 예. 저를 위해서 이렇게
어쩌면 우리는 혼자 남은 시간이 못 헤어지면
상관없이 지지할게라는 말에 또 감동이고.
Oh my God.
아, 궁금해.
누굽니까?
누구야?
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를 생각하는 것만으로.
1위는 박창근 씨입니다. 박창근 씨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
아니, 너무 얼마나 놀랬겠어요.
없이.
그래서 악플들 뭐 저 때려 죽이겠다 그래도 저가 너무 하나도 신경이 안 쓰이는 거 있죠. 제가 죽어도. 예. 그거는 너무 감사했죠.
잊으려
엄청난 그 응원이요. 상관없이 지지할게라는 말에 또 감동이고. 그러니까 그런 말들 중에 또 많은 것이 이게 대회긴 하지만
외로운 사람들
아마 평생 저를 위해서 이렇게
어쩌면 우리는 어쩌면 우리는 혼자 남은 시간이 못 헤어지면 다시 다시
저를 위해서 이렇게 너무 감사했어요. 너무 감사했어요.
만나면 행복하여도 잊으려
엄청난 그 응원이요.
견디게 가슴 저.
와. 백지영 마스터가 유독 눈물이 많았어요, 이번에.
나는 저 마음 이해해.
아, 이겨낸 것 같아요. 안 좋은 일 이겨냈어. 네, 이겨냈어요.
예.